연말연시 시즌을 맞이해서 언론사와 협회들에서 2022년에 베스트 연극들을 선정하고 있는데요. 제 개인적으로 2022년에 가장 인상적이었던 작품은 극단 창작조직 성참파의 반쪼가리 자작입니다. 희곡문학과 연극 스테이지를 소개하는 문스테이지입니다. 저는 문스테이지의 기획과 진행을 맡고 있는 연극배우 문혜주입니다. 연말연시 시즌을 맞이해서 언론사와 협회들에서 2022년에 베스트 연극들을 선정하고 있는데요. 제 개인적으로 2022년에 가장 인상적이었던 작품은 극단 창작조직 성참파의 반쪼가리 자작입니다. 연극 반쪼가리 자작은 이탈리아 환상문학의 대가 이탈로 칼비노의 동명소설을 박성찬 연출이 직접 희곡으로 각색하고 연출해서 공연으로 올린 작품입니다. 2017년 초연 이후 5년 만에 작년 5월에 서울연극제에 공식 초청작으로 참여하면서 작품 대상, 연출상, 관객 리뷰상을 수상했고요. 작년 9월에는 국립극단 기획초청으로 다시 무대에 올려지기도 했었죠. 원작자 이탈로 칼비노는 국내에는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보르헤스, 마르케스에 버금가는 환상문학, 마술적 리얼리즘의 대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탈로 칼비노는 대학 시절 피란델로, 단눈치오와 같은 이탈리아 희곡 작가들의 작품들을 즐겨 읽으면서 희곡 작가가 되기를 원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면서 레지스탕스에 참여하게 되고요. 이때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네오리얼리즘 계열의 소설 거미집으로 가는 오솔길을 발표하며 소설가로 데뷔합니다. 1950년대 작가는 네오리얼리즘에서 벗어나서 환상성과 알레고리를 토대로 하는 우리의 선조들 3부작을 발표합니다. 반쪼가리 자작, 나무 위의 남작, 존재하지 않는 기사로 구성된 우리의 선조들 3부작은요. 이탈리아의 17세기와 18세기 중세시대를 배경으로 한 판타지 장르 소설입니다. 작품 속 등장하는 인물들이 선과 악 반으로 쪼개져서 서로 충돌하는 반쪼가리들이라든가 평생을 나무 위에서 사는 남작, 그리고 빈 갑옷만 있을 뿐 존재하지 않는 기사이듯이 환상적인 이야기 속에 깊은 철학적 알레고리를 담고 있어서 이 작품들은 어른들을 위한 우화로 분류되기도 하죠. 칼비노의 작품들을 번역해서 국내에 소개했던 번역가 이형경 씨에 의하면요. 칼비노에게 현대사회는 미궁이고 작가는 이 미궁으로 파악한 현실을 독자에게 제시하기 위한 환상성을 택하고 있다. 따라서 이탈로 칼비노의 환상성은 허무맹랑한 공상이라기보다는 현실에 토대를 둔 환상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후 1965년 발표한 우주 만화는 우주 공간을 배경으로 한 공상과학 소설이고요. 1972년에 발표한 보이지 않는 도시들은 타타르 제국의 황제 쿠빌라이 칸과 여행자 마르코 폴로가 가상의 공간인 55개의 도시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작품인데요. 이 작품에서 둘의 대담은 기존의 서사구조에서 완전히 벗어나 파편적으로 나열되는 파격성을 보여주기도 하죠. 특히 보이지 않는 도시들은 건축, 미술 등 다양한 분야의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2014년 무용가와 음악가들에 의해 영화로 만들어지기도 했죠. 이렇듯 작가는 환상성과 상상력을 극대화시키면서 자신만의 독특한 작품 세계를 구축해왔고 이에 보르헤스, 마르케스에 버금가는 환상문학의 대가로 평가받고 있는 겁니다. 연극 반쪼가리 자작은 어수룩하고 남루한 모습의 광대들이 청년 메다르도 자작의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청년 메다르도 자작은 이교도와의 전쟁에 호기롭게 참가하지만 적의 포탄에 맞아 몸이 반으로 갈라져 버려 오른쪽 몸만 남는 반쪼가리가 됩니다. 자신의 영지로 돌아온 반쪼가리 자작은 절대적인 악을 행하며 시민들은 고통에 시달리죠. 시민들의 고통이 극에 달했을 때 살아있던 나머지 왼쪽 몸의 반쪼가리 자작이 돌아옵니다. 하지만 시민들의 기대와 달리 다른 반쪼가리 자작은 절대적인 선을 강요하고 시민들의 불만은 더욱더 커져가죠. 선과 악으로 양분되어서 서로 충돌하던 반쪼가리 자작들은 한 여인을 두고 결투를 벌이게 되고 끝내 승부를 내지 못합니다. 여인은 지쳐 나자빠져 있는 반쪼가리들을 붙여 하나로 만들고 이에 광대들은 기뻐하며 음악을 연주하죠. 탄탄한 서사를 기반으로 한 연극, 선과 악으로 갈라진 반쪼가리 자작을 보여주며 온전한 인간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던진다. 선악의 우화를 다양한 오브제를 통해 연극적 놀이로 훌륭하게 풀어냈다. 작품의 문제의식, 주제와 형식, 무대 위 요소의 조화가 환상적이다. 이렇듯 연극에 대한 소개 문구와 평가에서 볼 수 있듯이 연극은 원작 소설의 흥미로운 메시지와 독특한 양식이라는 장점들을 무대 위에서 잘 살려내고 있습니다.
소설에서의 화자는 자작의 조카 한 명입니다. 하지만 연극에서는 6명의 배우들이 배우로 혹은 극중 등장인물들을 연기하면서 반쪼가리 자작에 대한 이야기를 관객들에게 전달합니다. 배우들이 관객에게 직접적으로 연극에 대해서 말하거나 극중 인물들인 시민, 심지어 반쪽이 된 자작을 직접 연기하면서 악과 선으로 쪼개진 자작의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거죠. 연극은 또한 반쪼가리 난 자작을 무대 위에서 형상화하기 위해서요. 인형극, 그림자 연극, 그리고 배우들의 신체 연극과 같이 연극적인 언어와 요소들을 갖다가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배우들의 열연과 함께 이러한 연극적 언어와 요소들은 원작 소설의 환상적인 분위기를 무대 위에서 잘 형상화시켰을 뿐만 아니라 관객들에게 연극적인 재미와 미학을 잘 전달하고 있죠. 반쪼가리 자작 연극을 관람하고 나면 원작자의 다른 소설들이 궁금해지면서 다 읽어보고 싶게 되네요. 이탈로 칼비노의 소설의 팬들이시라면 연극 반쪼가리 자작도 꼭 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